오늘의 한 잔 글렌모렌지 십팔 년 구형 사십삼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 가격 작년에 와이엠모어에서 십팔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. 작년 하반기부터 신형이 새로 나왔죠. 버번 cask에서 십오 년 숙성한 이후에 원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숙성을 하고 다시 십팔 년이 된 시점에 블렌딩한 위스키로 알고 있습니다. 뚜따를 하자마자 싱그러운 과실향과 밝은 꽃향이 퍼지고요. swirling을 몇 번 하고 나면 바닐라 향이 진해지고 단향도 같이 올라옵니다. 맛은 가벼운 단맛과 약간의 싱그러운 과일 같은 느낌이 전체적으로 들고요. 첫 한 모금엔 아주 반짝 매콤하지만 다음부턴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요. 마신 후엔 오렌지 껍질 같은 향이 오래 남습니다. 시그넷과는 다른 결이지만 굉장히 맛있네요. 위난 점수 팔십칠 점입니다.